최초암, 재발암, 잔여암, 전이암, 원발암 전부 지급을 받을 수 있고, 이 진단비이기 때문에 치료 방법, 치료 유무 관계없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보장하는 범주는 암 치료비와 비슷하지만 아무래도 이 상품은 진단비이기 때문에 치료 방법, 치료 유무 관계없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 점은 암 치료비보다 더 좋은 메리트를 가지고 있다. 네, 오늘은 보험탈출구 채널에서 2025년 암보험 신상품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5회 지급하는 암진단비 상품이에요. 이 상품은 2025년도에 많이들 가입하고 계시는 암치료비 통합암 진단비와 다른 가치가 있는 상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5회 지급하는 암 진단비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상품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타 경쟁군 상품과 비교를 통해서 이 상품의 가치 평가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암보험을 기존에 가입하신 분들, 가입할 예정이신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암이 최초에 발생하는 걸 최초암이라고 합니다. 이 암이 재발하는 걸 재발암이라고 하고요. 잔여암은 암세포가 남아있는 것, 즉 암의 치료기간이 길어지는 것을 잔여암이라고 합니다. 전이암은 원격 전이, 국소 진행, 이렇게 암이 다른 장기나 림프절로 전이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원발암은 새로운 암이 발생하는 것을 원발암이라고 합니다. 국가암정보센터에 따르면 국소 진행, 원격 전이, 이 암이 전이될 확률이 46.3%라고 합니다. 만약에 유방암의 진단을 받고 뼈전이가 되고 폐전이가 되고 간으로 전이가 됐다고 하면요, 이렇게 전이된 부위별로 각각 지급받을 수 있는 상품이 바로 그룹별로 전이된 암까지 지급해주는 통합전이암 진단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초 암에 대해서도 보장을 받을 수 있고 이 전이암에 대해서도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발암, 잔여암, 원발암에 대해선 보장을 받을 수가 없죠. 암의 진단을 받고요, 수술을 하거나 항암 방사선 치료, 항암 약물 치료, 이러한 주요 치료를 받았을 때 수술하면은 이 보장 한도를 비교해서 가장 최대 보장을 해주는 상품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 수술하면 3천만 원, 항암 약물 치료 받으면 3천만 원, 항암 방사선 치료 받으면 3천만 원, 중환자실 입원 치료 받으면 2천만 원, 그리고 호르몬 치료를 받으면 3천만 원, 최대 연간 1억 1천만 원까지 각 치료별로 지급을 받을 수 있는 상품, 그리고 치료별로 연간 1회 한도로 이렇게 지급을 하고요. 1년만 보장하는 게 아니라 만기까지, 100세 만기라고 하면 100세까지 보장된 상품이 바로 암치료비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암 주요 치료비는 최초암, 재발암, 잔여암, 전이암, 원발암까지 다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대신에 진단만 받아서가 아니라 수술이나 항암 약물, 항암 방사선, 항암 호르몬, 중환자실, 입실 치료 이렇게 해당하는 치료를 받아야 보장을 하고 만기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알아볼 상품 5회 지급하는 암 진단비는요, 최초암, 재발암, 잔여암, 전이암, 원발암 전부 지급을 받을 수 있고, 이 진단비이기 때문에 치료 방법, 치료 유무 관계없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보장하는 범주는 암 치료비와 비슷하지만 아무래도 이 상품은 진단비이기 때문에 치료 방법, 치료 유무 관계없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 점은 암 치료비보다 더 좋은 메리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5회 지급한 암진단비와 비슷하게 보장을 하는 상품이 과거에 있었습니다. 지금도 판매 중에 있고요. 뭐냐면 바로 재진단암 진단비인데요. 재진단암 진단비는 첫 번째 암 또는 직전 재진단암 진단 확정일로부터 1년이 경과하고 새로운 원발암, 전이암, 재발암, 잔여암으로 재진단을 받았을 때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 단 최초암은 보상에 불과하고 암의 진단을 받고 나서 두 번째 암이 원발암이든 전이암이든 재발암이든 잔여암이든 관계없이 지급을 받을 수가 있고요. 대신에 1년 혹은 2년마다 100세까지 계속해서 지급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요, 5회 지급하는 암진단비 1,500만원 구성한 것과 재진단암 진단비 1,500만원 구성한 것과 이 보험료가 많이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3천만원 설정했다고 하면 금액은 더 차이가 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보장의 합리성 그리고 가격적인 메리트로 봤을 때 5회주는 암진단비, 재진단암 진단비보단 더 메리트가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 이 5회주는 암진단비 세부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3천만원 이렇게 설정을 해봤습니다. 20년 나 90세 만기 31세 남성 기준으로 설계를 했고요. 첫 번째 암, 두 번째 암, 세 번째 암, 네 번째 암, 다섯 번째 암까지 보장을 하고요. 암이 최초암이던 재발암이던 잔여암이던 전이암이던 원발암이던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최초로 전립선암의 진단을 받고 2차 년도에 전이가 돼서 전이암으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3차 년도에 이 전이암이 암세포가 계속 남아있어서 잔여암으로 진단을 받아서 보장을 받을 수 있고, 4차 년도에 아직까지도 암세포가 남아있어서 잔여암으로 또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완치가 되고 5차 년도에 원발 새로운 암이 발생했을 때도 보장을 받을 수 있고 총 5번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통합 전이암 진단비와 다른 것은 통합 전이암 진단비는 전이 시에만 보장을 하지만 해당 5회주는 암 진단비는 재발암, 잔여암, 전이암, 원발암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5회주는 암진단비, 통합전이암 진단비 제가 어떤 상품이 더 유리할지 세부 내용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통합전이암 진단비는 최초암과 전이암까지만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각 그룹별로 지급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전이암 진단 시에는 더 유리한 게 맞습니다. 왜냐면 이 그룹이 8그룹, 10그룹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전이 시에는 더 많은 금액을 지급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죠.
하지만 재발암, 잔여암, 원발암에 대해서 보장을 받지 못합니다. 5회주는 암진단비 같은 경우는 최초암, 재발암, 잔여암, 전이암, 원발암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상황에 대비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각각의 장점이 있긴 하지만 이 보험료적인 메리트는 5회주는 암진단비가 더 유리해 보이네요. 그러면 5회주는 암진단비 그리고 암주요 치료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회주는 암진단비, 암치료비 모두 최초암, 재발암, 잔여암, 전이암, 원발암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암 주요 치료비는 치료별로 연간 최대 5번 만기까지 지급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해당하는 치료 시에는 보장하는 금액이 5회주는 암진단비보다는 더 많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5회주는 암진단비는 치료 방법, 치료 유무 관계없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렇게 치료에 따라서 지급하는 상품이 아닌 진단 자금으로 준비하시기에는 좋은 상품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험료적인 부분은 크게 차이가 없는 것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5회주는 암진단비 그리고 최초 1회만 지급하는 암진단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5회주는 암진단비, 최초암, 재발암, 잔여암, 전이암, 원발암까지 5번 보장을 받고요. 암진단비는 최초암에 대해서만 1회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험료적인 부분은 많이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어떤 걸 가입해야 됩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결론을 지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기대수명까지 생존했을 때 암에 걸릴 확률은 남자는 37.7%, 여자는 34.8%라고 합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요, 암에 걸릴 확률보다 암에 안 걸릴 확률이 더 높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내가 만약에 암에 대한 가족력이 있거나 보완을 원한다, 그리고 보험료 부담이 크게 안 된다 하면은 5회주는 암진단비 추천해드리고요. 내가 암치료비도 아직 가입 안 했고 가족력도 없고 보험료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추천드리는 플랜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 보험탈출구는 여러 상품들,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는 상품들을 분석을 해서 가장 니즈에 맞는 상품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2025년 암보험 상품성이 굉장히 우수해졌습니다. 아직까지 보험 점검을 안 해보신 분들, 설계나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드렸으니까요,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문의 주시면 저희 전문 팀장님께서 친절하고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좋은 정보 계속해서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